Welcome back 여러분, Auto Garage입니다. 오늘은 2026년형 기아 EV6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전기차 시장에서 이미 강력한 존재감을 보여주고 있는 EV6는 이번 2026년형 모델에서 더욱 진화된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디자인, 성능, 기술 모든 면에서 완성도가 높아졌으며, 전기차를 고민하고 있는 소비자들에게 강력한 선택지가 될 만한 차량입니다. 2026 기아 EV6는 전면부에서부터 강한 인상을 줍니다. 전작보다 더욱 정교해진 디지털 tiger face 그릴과 날카로운 LED 헤드램프는 미래지향적인 이미지를 강화하며, 낮은 차체와 역동적인 라인들이 고성능 전기차의 이미지를 완성시켜줍니다. 특히 GT라인 trim에서는 스포츠카에 가까운 분위기를 느낄 수 있을 만큼 공격적인 스타일링이 인상적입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EV6는 단순한 친환경차 그 이상입니다. 커브드 디스플레이를 중심으로 구성된 디지털 콕핏은 운전자 중심으로 설계되어 있으며, 디지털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하나로 연결되어 시각적인 몰입감을 극대화합니다. 내부 공간은 현대의 전기차 플랫폼인 E-GMP를 기반으로 설계되어 넉넉하며, 평평한 바닥과 넓은 뒷좌석 공간이 장거리 주행 시에도 탑승자 모두에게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가장 주목할 점은 역시 성능입니다. 2026년형 EV6는 기본 모델에서부터 long range, 그리고 고성능 GT 모델까지 다양한 trim으로 출시됩니다. Long range 모델의 경우 1회 충전 시 약 570km 이상의 주행이 가능하며, 초급속 충전 시스템을 통해 18분 이내에 10%에서 80%까지 충전이 가능합니다. 또한 AWD 사양은 도로 조건에 관계없이 안정적인 주행을 제공하며, 특히 GT 모델은 최고 출력 576마력, 제로백 3.5초의 고성능을 자랑합니다. 이 정도면 테슬라 모델 Y 퍼포먼스와 충분히 경쟁 가능하죠. 기술적인 면에서도 진일보했습니다. 새로운 OTA, Over the Air, 업데이트 시스템으로 차량의 주요 소프트웨어를 무선으로 업데이트할 수 있고, 차세대 기아 커넥트 시스템은 스마트폰과의 연동을 더욱 강화해 실시간 내비게이션, 원격 제어, 차량 상태 확인 등 다양한 기능을 제공합니다. 또한 레벨 2.5 수준의 반자율 주행 시스템도 포함되어 있어 고속도로나 정체 구간에서 운전자의 피로를 줄여줍니다. 안전 사양도 빠질 수 없겠죠. 2026 기아 EV6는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등 다양한 ADAS 기능을 기본으로 탑재하며, 새로운 AI 기반 운전자 모니터링 시스템이 적용되어 졸음운전이나 주의력 저하를 실시간으로 감지해 경고를 해줍니다. 가격대는 trim에 따라 다르지만 기본 모델 기준으로 약 5천만 원대부터 시작되며, 고성능 GT 모델은 7천만 원 후반대를 예상할 수 있습니다.
물론 국가 전기차 보조금이나 지방정부 혜택까지 고려하면 실질 구매가는 더 낮아질 수 있습니다. 총평하자면 2026 기아 EV6는 단순한 전기차를 넘어선 미래형 모빌리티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디자인, 실내 공간, 주행 성능, 충전 편의성, 그리고 최첨단 기술까지 모두 갖춘 모델로 전기차 시장에서 다시 한번 기아의 존재감을 보여줄 차량입니다. 지금까지 Auto Garage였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최신 모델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Welcome back 여러분, Auto Garage입니다. 오늘은 2026년형 기아 EV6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전기차 시장에서 이미 강력한 존재감을 보여주고 있는 EV6는 이번 2026년형 모델에서 더욱 진화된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디자인, 성능, 기술 모든 면에서 완성도가 높아졌으며 전기차를 고민하고 있는 소비자들에게 강력한 선택지가 될 만한 차량입니다. 2026 기아 EV6는 전면부에서부터 강한 인상을 줍니다. 전작보다 더욱 정교해진 디지털 tiger face 그릴과 날카로운 LED 헤드램프는 미래지향적인 이미지를 강화하며 낮은 차체와 역동적인 라인들이 고성능 전기차의 이미지를 완성시켜줍니다. 특히 GT라인 trim에서는 스포츠카에 가까운 분위기를 느낄 수 있을 만큼 공격적인 스타일링이 인상적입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EV6는 단순한 친환경차 그 이상입니다. 커브드 디스플레이를 중심으로 구성된 디지털 콕핏은 운전자 중심으로 설계되어 있으며 디지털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하나로 연결되어 시각적인 몰입감을 극대화합니다.